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뭐 이거 일 회 한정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. 딱 들어왔는데 에프씨도 막 좀 남아있길래 캐시는 왜 남아있는 거야? 이거 캐시 충전 누르면 아마 저 이거 캐시 없는 걸 텐데 계속 오천 오류가 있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구백구십짜리 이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, 하나짜리가 이거죠? 이것짜리 하나 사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 에프씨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제가 얼마 전에 상하이를 다녀왔는데, 중국을 다녀왔는데 거기서 중국 피파를 한 판 했는데 와, 중국 피파 야무지더라고요. 근데 일단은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가보자. 오랜만에 왔는데 팔 강 확정 슛! 슛! 뭐야, 팔 강 확정 줄 리가 없죠. 여기서는 뭐 칠 강 뭐 이런 것도 있고 천억 그리고 뭐 삼천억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삼천억 이십 퍼센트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슛! 일단은 이십사 히어로즈 디씨 포함팩, 포함팩이라서 막 이제 좋은 게 막 안 뜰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탑백이니까 살짝 기대가 되고 한번 까봅시다. 제발 한번 야무진 거 올려보자잉. 슛! 일단 불꽃! 일단 불꽃 나와주면서 이탈리아 누구죠? 센터백? 디씨. 그러면 네스타 백십일. 뭐 만원에 이거 칠십팔억이면 요즘 시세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전 제가 피파 했던 걸로 생각해보면 그 나쁘지 않은 효율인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네요. 오랜만에 피파 영상 찍어보았는데 뭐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저거, 저거 샀는데 혹시 대박나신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